네, 이제 수술 오 개월 차에 접어들었고요. 어, 보시는 것처럼 이제 탑이 아니라 정말 일반 속옷을 이렇게 착용하고 있고요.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골이 벌써 이렇게 생겼어요. 이제 오 개월 차라서 자연스럽게 운동도 가능하고요. 스트레칭, 뭐 자고 일어나고 눕고, 어, 심지어 저는 엎드려 눕는 것도 이제 그닥 불편하지 않거든요. 이렇게 가슴이 속옷을 차면 저절로 모아져서 가슴 골, 어, 옷을 입었을 때 아래 위에서 받쳐주니까 확실히 옷태도 달라져서 어, 정말 자신감 있고 어깨도 쫙 펴지고요. 아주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빛에 반사되는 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보시면은 훨씬 더 잘 보이시겠네요. 이거 진짜 여기에 와이어도 없고 지금 이쪽에 다 와이어가 없는 속옷인데 이렇게 받쳐주는 것만으로도 모아지고 가슴 골도 이렇게 생겨서 어, 정말 너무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붓기랑 다 빠져서 풀 비고요. 이제는 이쁜 속옷만 사 입는 생활을 이제 컵이 정말 완벽하게 차는 그런 자신감 있고 기분 좋은 생활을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